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1920년대 일제의 통치 정책을 시작으로 1930년대와 40년대까지의 일본의 모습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 먼저 보고 올게요. 지난 시간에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1920년대 모습에 대하여 살펴보았는데요. 임시정부의 활동들 기억나시나요? 연통제 교통국을 시작으로 여러 외교 활동에 이르기까지 독립을 위한 노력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성과가 좋지 않자 1923년 국민대표회의를 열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떠나는 사람들이 생겨났었죠. 잘 기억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시 국내 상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1919년 3.1운동을 통해 우리 민족의 독립의지를 확인한 일본은 기존의 무단통치로는 조선을 다스릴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고 문화통치라고 불리는 방법으로 조선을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은 조선 총독의 무관뿐 아니라 문관 출신 일본인도 가능하도록 함으로써 사회 분위기를 바꾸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1910년대에는 군인경찰이 일반 치안까지 모두 담당하였지만 앞으로는 군인경찰이 아닌 보통경찰을 통해 치안을 관리하겠다는 보통경찰제를 실시했습니다. 또한 1910년대에는 허용되지 않았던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허용해주고 조선인에게만 적용되던 야만적인 형벌인 태형을 폐지하였습니다. 이외에도 교사들이 칼을 차고 학생들을 가르치던 것을 없애고 조선어와 조선사를 일주일에 1시간씩은 필수로 교육하도록 하는 등 1910년대와는 다른 정책들을 실시하였습니다. 자, 그럼 1920년대 조선 사람들의 삶은 편해졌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도 그랬을까요? 지금부터 실제 모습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이 이러한 정책을 실시한 것에는 그들의 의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조선 사람들 중에 친일 세력을 만들어 조선인들 사이에 분열을 유도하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화통치를 민족 분열 통치라고도 합니다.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로 일본은 조선 총독의 문관 출신도 총독이 될 수 있도록 해준다고 했죠. 하지만 지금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이 조선을 다스리는 동안 조선 총독의 자리에 올랐던 사람들 중에서 문관 출신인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모두 육군, 해군 대장 출신, 즉 무관 출신들로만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말로만 들어준다고 한 것이죠.
두 번째로 보통경찰제를 실시해서 군인경찰과 민간경찰을 구분했었죠. 그 대신 일본은 경찰 기관의 수를 대폭 늘리고 경찰 인원을 3배 이상 늘렸으며 대부분 고등경찰, 즉 강력계 형사들로 구성하였습니다. 여기에 1925년에는 치안유지법을 제정하여 사회주의와 독립운동을 더욱 탄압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조선인에 대한 탄압은 1910년대와 큰 차이가 없었던 것이죠. 세 번째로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허용했다고 했는데요. 당시 출간된 신문을 보시면 기사가 쓰여 있어야 할 자리에 빈칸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나타난 이유는 일본이 신문기사를 먼저 검토했기 때문입니다. 즉 허용은 해주지만 사전 검열을 통해 기사를 삭제하고 신문사를 정간, 폐간시키는 등 언론이 언론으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1920년대 통치 방식은 결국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한번 1920년대 조선 총독이었던 사이토 마코토가 발표한 조선에 대한 대책을 들어보겠습니다.
1. 핵심적인 친일 인물을 골라 그 인물이 귀족, 양반, 유생, 부호, 교육가, 종교가에 침투하여 계급과 사정에 따라 친일 단체를 조직하게 한다. 2. 각종 종교 단체도 중앙 집권하에서 그 최고 지도자의 친일파를 앉히고 고문을 붙여 어용화한다. 3. 조선 문제 해결의 성공 여부는 친일 인물을 많이 얻는 데 있으므로 친일 민간인에게 편의와 원조를 주어 수재교육의 이름 아래 많은 친일 지식인을 긴 안목으로 키운다.
조선 총독 사이토 마코토, 조선민족운동에 대한 대책.
친일 세력을 많이 만들어서 분열시키자는 일본의 계략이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어땠을까요? 일본의 1920년대 경제정책을 알기 위해서는 당시 일본 내부의 상황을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1차 세계대전이 끝났을 때 일본은 승전국이었나요? 패전국이었나요? 승전국이었습니다. 그래서 1차 대전 패전국의 식민지들은 독립을 할 때 승전국의 식민지였던 조선은 독립을 하지 못했죠. 승전국이었던 일본은 이 시기 공업 분야에 큰 발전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 내 쌀 생산량이 줄어들면서 일본 내에서 쌀값이 폭등하고 일본인들의 쌀 폭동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에 일본은 이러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조선에서 쌀을 많이 생산하여 이를 일본으로 가져갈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이를 산미 증식 계획이라고 합니다. 글자 그대로 쌀의 생산량을 증식시킬 계획이라는 뜻입니다. 쌀의 품종을 개량하여 한 번에 많은 양의 쌀을 수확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실제로 품종이 개량되고 쌀 생산량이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필요한 수리조합비, 운반비, 비료값 등을 조선 백성들에게 부과함으로써 실제 조선 백성들의 삶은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당시 쌀 생산량과 수출량, 그리고 한국인 1인당 쌀 소비량이 나타나 있는 표입니다.
보시면 품종 개량으로 쌀 생산량은 확실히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함께 일본으로 반출되는 쌀의 양도 증가하고 있죠. 이건 생산량이 늘어나니까 반출량이 늘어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 1인당 연간 쌀 소비량을 한번 보세요. 꺾은 선인데요. 어떤가요? 점점 감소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쌀 생산량은 늘고 있는데 한국인의 쌀 소비량은 수탈로 인해 오히려 줄어든 것이죠. 당시 조선 총독부의 산미증식계획 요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에서 쌀 소비는 연간 6,500만 석이다. 일본 내 생산고는 약 5,800만 석을 넘지 못한다. 해마다 부족분을 다른 제국 판도 및 외국에 의지해야 한다. 일본 인구는 해마다 70만 명씩 늘어나고 국민 생활이 향상되면 1인당 소비량도 점차 늘어나게 될 것이므로 앞으로 계속 모자랄 것이다. 따라서 지금 미국 증식 계획을 수립하여 일본 제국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은 진실로 국책상 급무라 믿는다.
조선총독부, 조선 산미증식계획 요강.
결국 조선의 쌀을 일본으로 그대로 가져가기 위한 계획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경제정책을 보겠습니다. 1910년대 회사령으로 조선 기업의 성장을 막은 일본은 이제 일본 기업이 한반도에서 어느 정도 정착을 하자 회사령과 관세를 폐지하여서 한반도의 기업이 자유롭게 설립되도록 하였습니다. 그럼 조선 기업 입장에서는 좋아졌을까요? 물론 조선 기업이 1910년대보다는 만들어질 수 있는 기회가 넓어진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자리를 잡고 대기업이 된 일본 기업과의 경쟁에서 승리하기는 어려웠겠죠. 결국 회사령 폐지 역시 조선의 값싼 자원과 노동력을 활용하여 일본 기업이 성장하기 위해 실시한 것에 불과했습니다. 이렇게 조선의 자원을 가져가서 성장하고 있던 일본, 하지만 일본 경제의 성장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1929년 전 세계는 세계 대공황이라는 경제적 악화에 빠지게 됩니다. 세계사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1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을 중심으로 세계 경제가 움직이게 되었는데요. 미국 경제가 악화되면서 전 세계 경제가 모두 휘청거리게 되었습니다. 이를 세계 대공황이라고 합니다. 각국은 자신들의 상황에 맞게 다양한 정책을 실시하여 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식민지가 많은 나라들은 식민지를 통해서, 자원이 많은 나라들은 자원을 통해서 해결했지만 식민지가 조선 하나뿐이었던 일본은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전쟁을 선택하게 됩니다. 일본은 1931년 만주사변을 일으키고 만주를 침략했습니다. 그리고 37년에는 만주를 넘어 중국까지 넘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일전쟁이 일어났죠. 1941년이 되면 아시아를 넘어 미국을 상대로 태평양 전쟁으로까지 전쟁을 확대시켰습니다.
이렇게 전쟁에 집중하게 된 일본, 전쟁을 시작한 국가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무기죠. 그래서 일본은 한반도 전체를 일본이 만주를 침략하는 데 필요한 병참기지로 만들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군수산업과 관련된 금속, 화학공장을 건설하고 지하자원 생산량을 증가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공업화는 만주와 가까운 북부 지역에 집중시키고 전선과 멀리 있는 한반도 남부에는 면화를 재배하도록 함으로써 한반도의 지역 불균형을 낳았습니다. 경제적으로 이렇게 조선의 자원을 가져감과 동시에 일본은 정치적으로도 1920년대와는 또 다른 정책을 실시하게 됩니다. 일본이 이렇게 다른 나라들과 전쟁을 하고 있을 때 조선 백성들의 독립운동이 거세지면 일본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전쟁 중인데 안으로도 부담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일본은 아예 조선 사람들이 다른 생각을 갖지 못하도록 하는 민족 말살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먼저 일본은 내선일체, 일선동조론이라는 생각을 강조했습니다. 화면에 달리고 있는 두 아이를 보시면 두 아이가 2인 삼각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실 겁니다. 앞에 있는 아이의 옷에는 내라는 글자가, 뒤에 따라가는 아이의 옷에는 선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여기서 앞서 나가는 아이는 일본을, 뒤에 따라가는 아이는 조선을 상징합니다. 결국 조선과 일본은 함께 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죠. 그리고 일선동조론 역시 일본과 조선의 조상이 같다는 주장을 함으로써 조선 사람들로 하여금 일본과 조선은 한 몸이라는 생각을 갖도록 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1920년대 허용했던 조선어와 조선사 교육을 아예 폐지시키고 관공서 등에 한글을 쓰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씨개명, 즉 이름을 일본어로 반드시 바꾸도록 강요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조선 사람들이 사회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에 더해 신문, 잡지 등을 아예 폐간시켜 언론 활동을 시도조차 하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당시 일본이 조선 사람들에게 외울 것을 강요한 황국신민서사라는 것입니다. 황국, 즉 일본이라는 천황의 국가에 신화된 백성으로서의 자세를 말하는 것인데요. 이를 통해 조선 사람들 모두 일본의 신민으로서 충성을 다할 것을 맹세하도록 하고 세뇌시켰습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 우리들은 대일본 제국의 신민입니다. 둘, 우리들은 마음을 모아 천황폐하께 충의를 다하겠습니다. 셋, 우리들은 인고단련하여 훌륭하고 강한 국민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 우리는 황국 시민이니 충성으로서 군국에 보답하리라.
둘, 우리 황국 시민은 서로 신에 협력함으로써 단결을 굳게 하리라. 셋, 우리 황국 시민은 인고단련 힘을 기름으로써 황도를 선양하리라.
이 황국신민서사는 어른들뿐 아니라 어린 학생들에게도 어린이용으로 보급하여 외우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다같이 일본의 천황이 있는 곳을 향하여 절하도록 하고 신사참배를 강요하였습니다. 일본의 이러한 억압은 중일전쟁 이후에는 더욱더 심해졌습니다. 처음에 일본은 황국의 군인은 그 자체로 특별한 계층이라는 생각으로 일본인만이 황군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중일전쟁이 일어나고 군인의 수가 부족해지자 조선 사람들을 동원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모든 조선인을 군인으로 동원한 것이 아니라 조선인은 군인이 아닌 군 관련 공장 등의 노동자로 뽑아갔습니다. 그러다가 병력 충원이 필요해지자 학도 지원병제를 실시하여 조선의 엘리트 계층, 즉 학생들을 중심으로 몇 명만 군인으로 뽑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선이 중국뿐 아니라 태평양으로까지 확대되면서 징병제를 실시하여 조선 사람들을 거의 다 군인으로 동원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이 시기에는 남자들뿐 아니라 여자들까지도 강제로 끌고 갔습니다. 조선의 여자들을 남자들과 같이 여러 공장에서 일하도록 시키기도 하고 심지어 위안부로 끌고 가서 반인권적이고 반인류적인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이 시기 일본의 만행과 관련하여서는 아직까지도 일본이 인정하지 않고 사과하지 않음으로써 여러 국제적인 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러한 만행에 대한 사과를 반드시 할 수 있도록 하려면 우리가 당시 역사를 잊지 않고 바르게 알고 있어야겠죠. 일본은 이처럼 조선 사람들에 대한 수탈뿐 아니라 자원들까지 싹 쓸어갔습니다. 전쟁 물자가 부족해지자 조선 내에는 식량 배급제를 실시하여 일정량을 나누어주고 많은 쌀은 군량미로 가져갔으며 전쟁에 필요한 무기를 만들기 위해 농기구, 식기 등 쇠붙이들을 모두 공출이라는 이름으로 빼앗아갔습니다. 오늘은 1920년대부터 해방 직전까지 일제의 한반도 통치정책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소 어둡고 마음이 어려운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다시는 이런 아픔을 겪지 않기 위해서 이 내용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드릴 과제는 항상 안내해드리는 것처럼 오늘 수업 내용을 노트에 정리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수업 내용 중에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기자가 되어서 당시 상황과 관련된 기사를 써보는 것입니다. 1920년대 상황이 될 수도 있고 1930년대부터 40년대까지 상황이 될 수도 있겠네요. 신문에는 글뿐만 아니라 광고도 있을 수 있고 그림이나 만화도 들어갈 수 있겠죠. 물론 사진도 있을 수 있고요. 여러분이 각자 한 가지 이상씩 만들어서 첨부해 주시면 등교할 때 반별로 모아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등교했을 때 우리가 모두 즐거운 수업을 함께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겠죠. 모든 글과 그림, 사진을 실을 예정이니 정성껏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신문 구성 틀에 대한 의견을 제시해 주실 분도 따로 말씀해 주시면 참고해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까지는 다소 어둡고 우울한 내용이었는데요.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 민족의 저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교육을 통해 이 상황을 이겨나가자는 사람들의 모습도 살펴보실 수 있을 거고요. 총칼로 맞서 싸우는 독립군의 모습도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은 3.1운동 이후 우리 민족의 저항 중 첫 번째 시간으로 실력 양성운동과 다양한 사회운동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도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